안녕하세요, 러플리입니다. 서울시 용산구에 다녀왔습니다. 최근 실거래 가격과 십칠 년도 가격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본 내용은 국토교통부에서 제공되는 자료를 토대로 만들어졌으며 직거래가 아닌 정상적인 중개거래임을 사전에 알려드립니다. 이제 아파트 가격이 하락이나 폭락한다는 표현보단 그동안의 유동성 및 투기로 인한 거품이 걷히고 제자리를 찾아가는 중이라는 표현이 맞겠습니다. 보통 일 년에 물가 상승률과 임금 상승률은 일에서 사 퍼센트 오르는 반면 부동산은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씩 오르는 게 당연하다고 말합니다. 이러한 부분은 크게 잘못된 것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러한 말들이 사람들을 불안하게 만들고 부동산 투기의 길로 내모는 것입니다. 또한 금리가 오르면서 화폐 가치가 올라가고 자산 가치는 하락하는 것이라고도 볼 수 있겠습니다. 서울시 용산구 이촌동에 위치한 한강대우 백구 제곱 삼십삼 평형 전용 팔십사 제곱입니다. 총 팔백삼십사 세대 열 개 동으로 용적률 삼백오십오 퍼센트, 건폐율 이십육 퍼센트, 최고층 이십사 층에 사용승인일은 이천 년 삼월 삼십일일입니다. 이십일 년 팔월에 거래된 십육 층의 실거래 가격 이십삼억 오천만 원 대비 최근 이십이 년 시월에 거래된 팔 층의 실거래 가격은 십팔억 원으로 층수에 상관없이 오억 오천만 원, 이십삼 점 사 퍼센트 하락하였습니다. 하지만 십칠 년 삼월에 거래된 십삼 층의 실거래 가격 팔억 구천오백만 원 대비 최근 팔 층의 실거래 가격은 십팔억 원으로 구억 오백만 원, 백일 점 일 퍼센트 상승하였습니다. 참고로 십이 년 오월에 거래된 사 층의 실거래 가격은 칠억 오백만 원입니다. 십이 년도에서 십칠 년도까지 오 년 동안 오른 금액은 일억 구천만 원, 이십육 점 구 퍼센트이며 십칠 년도에서 이십이 년도까지 오 년 동안 오른 금액은 구억 오백만 원, 백일 점 일 퍼센트입니다. 통계청에서 제공된 자료를 확인해보면 이천십이 년부터 이천십칠 년까지 소비자 물가지수는 팔 점 사 퍼센트 상승했으며 이천십칠 년부터 이천이십일 년까지 소비자 물가지수는 육 점 팔 퍼센트 상승하였습니다. 십칠 년도부터 최근까지 오 년 동안의 상승은 명백한 거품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최근 전월세 거래로는 전용 팔십사 제곱 십이 층 칠억 칠천만 원, 전용 백삼십사 제곱 이십삼 층 오천이백오십만 원에 이백구십사만 원, 전용 팔십사 제곱 십일 층 칠억 이천만 원, 사 층 팔억 삼천구백만 원, 십일 층 칠억 칠천백만 원에 계약되었습니다.
총 주차 대수는 천백육십이 대, 세대당 일 점 삼구 대로 적당한 편입니다. 월평균 관리비는 이십칠만 원 정도 나옵니다. 근처 지하철역으로는 도보 육 분 거리에 경의중앙선 사 호선 이촌역이 위치해 있습니다. 대중교통으로 강남까지 소요시간은 삼십 분, 판교 사십삼 분, 시청 이십일 분, 여의도 이십사 분 정도 걸립니다. 교육시설로는 서울 신용산초등학교, 용강중학교, 한강중학교, 오산중학교, 중경고등학교, 성심여자고등학교, 신광여자고등학교가 있고 보육시설은 동부이촌 어린이집이 있습니다. 주변 상권 및 편의시설로는 이마트 용산점, 현대 아이파크몰, 아이파크 백화점, 하나로마트 용산점이 있고 까치산 공원과 노량진 공원이 있습니다. 근처 종합병원으로는 이 킬로미터 거리에 중앙대학교 병원이 위치해 있습니다. 반경 일 킬로미터 이내에 학원 십육 개, 병원 구십구 개, 약국 삼십 개, 편의점 열다섯 개, 마트 두 개가 있습니다. 내년 부동산 시장의 분위기가 올해보다 더 어두울 것으로 전망하는 전문가가 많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집값의 대표적인 하방 요인인 금리 인상이 최소한 내년 상반기까지는 이어질 것이라는 예상에 따른 결과입니다. 금리가 오르면 이자 부담이 커지고 체감하는 임대 수익률도 낮아지며 주택을 사는 것의 매력도가 떨어지기 때문입니다. 이십일 일 조선비즈가 부동산 전문가 열 명을 대상으로 진행한 설문조사에 따르면 전문가 여덟 명은 내년 주택시장의 가격 낙폭이 올해보다 커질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한국부동산원에 따르면 일월에서 구월 전국 아파트 실거래가 지수의 누적 하락률은 칠 점 일사 퍼센트로 이천육 년 조사를 시작한 이래 역대 최대치를 기록했습니다. 그런데도 전문가 상당수가 내년 낙폭이 이보다 클 것으로 본 것입니다. 금리 인상은 주택가격의 대표적인 하방 요인으로 꼽힙니다. 대부분 내 집 마련을 할 때 대출을 활용한다는 점을 고려하면 금리 인상은 집값을 결정짓는 최대 변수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으로 글로벌 인플레이션이 높아지자 전세계 중앙은행들은 발빠르게 유동성 흡수에 들어갔습니다. 한국은행은 지난해 팔월부터 여덟 번에 걸쳐 기준금리를 이 점 오영 퍼센트포인트 올려 십 년 만에 기준금리 삼 퍼센트 시대를 열었습니다. 내년 경기 상황 또한 집값이 내리막을 지속할 것으로 보는 요인 중에 하나입니다. 내년 우리나라의 경제성장률 전망치가 일 퍼센트대로 내려오면서 높은 대출금리를 감당하며 주택 구매에 나설 여력이 더 사라질 것으로 본 것입니다. 구독을 하시면 더 많은 주택의 정보를 빠르고 쉽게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영상을 만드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